Josefina, Josefina.
Fresh walk 오른발 크로스 왼발 hitch 크로스 오른발 hitch jazz box step 오른발 크로스 back side rock recover. 일 번 오른발 꼬고 왼발 히치 왼발 꼬고 오른발 히치 오른발 jazz box 꼬고 뒤 옆으로 갈까 말까. 일 번 카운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섹션 이 weave step 오른발 크로스 사이드 back 왼발 sweep 그대로 돌려서 뒤에 놓고 오른쪽으로 사분의 일 턴 오른발 forward 왼발 forward rock recover. 이 번 오른발 꼬고 옆 뒤 왼발 sweep 뒤에 놓고 오른쪽으로 사분의 일 턴 오른발 앞 왼발 앞으로 갈까 말까. 이 번 카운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번 카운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섹션 삼 왼발 back 놓고 오른발 sweep sweep 한 발 back 놓고 왼발 사이드 오른발 forward 왼발 flick flick 왼발 뒤에 놓고 오른발 훅. 삼 번 왼발 뒤 오른발 sweep sweep 한 발 뒤에 놓고 왼발 옆 오른발 앞에 놓고 flick flick 한 발 뒤에 놓고 훅. 삼 번 카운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번 카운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섹션 사 weave step 오른발 크로스 사이드 behind 왼쪽으로 사분의 일 턴 왼발 forward 오른발 forward 놓고 pivot 사분의 일 턴 오른발 크로스 왼발 사이드. 사 번 오른발 꼬고 옆 뒤 왼쪽으로 사분의 일 턴 왼발 앞 오른발 놓고 반 돌고 오른발 꼬고 왼발 옆. 사 번 카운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카운트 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육, 칠, 팔, 삼, 이, 삼, 사, 육, 칠, 팔, 사, 이, 삼, 사, 육, 칠, 팔. 세 시 방향 slow jazz box. 일, 이, 삼, 사, 육, 칠, 팔. 일 번. 일, 이, 삼, 사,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육, 칠, 팔. 삼, 이, 삼, 사, 육, 칠, 팔. 엔딩. 일, 이. Unwind 턴 열두 시 보고.